양파는 반 개만 사용할 거예요. 끓는 물에 소금 좀 넣어주셔야 돼요. 질기다 그러면 일 분 한 삼십 초 정도만 해주시면은 그 매운맛이 빠지고 약간 이제 씹는 맛도 좋습니다. 깨끗이 닦, 닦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건져만 주시면 돼요. 고추장 한 큰술, 고춧가루 한 스푼, 간장 두 스푼, 식초는 한 큰술, 올리고당은 한 스푼, 매실액도 한 스푼 넣었어요. 여기서 간을 보시고요. 요 마늘쫑 안에 이게 좀 같이 어우러져야 되기 때문에 약간 얘가 좀 간이 있어야지 맛있어요. 마늘쫑이 파 종류이기 때문에 이제 마늘하고 파는 안 넣었어요. 마무리 참기름 한 큰술 넣고 깨 좀 솔솔 뿌려주시면 음, 너무 맛있어요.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? 구독을 하시면 저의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늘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